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다나 레이더 센서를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두 센서 모두 거리를 측정하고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기술이지만 작동 방식도 다르고 쓰이는 분야도 조금씩 다릅니다. 오늘은 이 둘에 대해 알아볼게요. 라이다는 빛을 이용해 거리를 측정하는 기술입니다. 레이저를 쏘고 물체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해서 그 물체까지의 거리를 계산하죠. 이런 방식 덕분에 매우 정밀한 거리 측정과 고해상도 3D map 생성이 가능합니다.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적외선이나 근적외선 레이저를 사용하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측정이 잘 드러나지 않지만 내부적으로는 수만 개의 점을 찍어가며 공간을 스캔합니다. 레이더는 전파를 이용해 물체와의 거리나 속도를 측정합니다. 레이더는 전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날씨에 강하고 장거리 감지에 유리하죠. 비행기, 군사용 장비에서 많이 쓰이던 이 기술이 최근에는 소형화되면서 자동차, 드론, 스마트홈 등 민간 분야에도 널리 쓰이게 되었어요. 한눈에 비교되도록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해상도가 높고 단거리에 주로 쓰이는 라이다가 상대적으로 고가입니다. 반면 날씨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레이더는 장거리에도 사용되죠. 실제로 자율주행차에는 어떻게 사용될까요? 라이다로는 도로의 차선, 신호등, 보행자, 장애물을 매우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로는 전방 차량의 속도와 거리 측정, 주행 중 돌발 상황 인식에 활용될 수 있죠. 드론, 로봇에는 어떻게 쓰일까요? 라이다로 드론이 장애물을 회피하고 정밀한 거리를 측정해 실시간 매핑을 할 수 있고요. 레이더로는 비가 오는 날씨나 안개 속에서도 안정적인 거리 측정을 할 수 있어 야외 드론이나 고속 이동 로봇에 활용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는요? 라이다로 로봇 청소기나 물류창고 같은 공장에서 물체 위치 인식, 공간 매핑, 이동 경로를 계획하는 데 활용될 수 있고요. 레이더로는 사람이 닿지 않아도 움직임이나 호흡, 심박 등을 감지할 수 있는 로봇이나 보안 시스템으로 사용하면 침입자 감지 용도로도 쓰일 수 있죠. 오늘 이렇게 라이다와 레이더 센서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지금 엘레파츠에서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모듈부터 전문가용 고급 센서까지 다양한 라이다와 레이더 센서 기획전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경해보세요. 감사합니다.